혹시 내시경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내시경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단순 두려움 때문에 내시경을 좀 어려워하시는데요. 아, 그 전에 내시경이 뭔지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몸의 바깥쪽이 아프면 눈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몸 안쪽이 아프면 눈으로 확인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내시경인데요. 보통은 입 또는 항문으로 기기를 집어넣어서 내시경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 말씀하신 것처럼 좀 무섭기도 하고 또 부작용이 두려워서 많은 분들이 내시경을 좀 꺼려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연구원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캡슐 내시경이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면 캡슐을 먹으면 그게 내시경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캡슐 말 그대로 알약 형태의 어, 그런 어떤 자그마한 거만 그냥 드시면 바로 <laughs> 내시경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캡슐 내시경 바로 전시가 되어 있어서 한번 확인이 가능하세요. 보이시는 이 왼쪽의 것이 바로 실제 캡슐 내시경의 모습입니다.
음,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작은 캡슐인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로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세로는 일 센티미터 정도. 그래서 여러분이 아주 다 누구나 쉽게 그냥 섭취하시면 바로 내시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내시경은 카메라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 카메라가 몸속 구석구석을 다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면 옆에 있는 이거는 뭔가요?
수신 단말기라고 쓰여있는 이 기기는 의사가 실제로 보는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캡슐 내시경이 지나가는 자리를 이렇게 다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식도와 위를 관찰할 수 있는 단말기입니다.
옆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캡슐 내시경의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위에 있는 이 캡슐은 어, 이렇게 몸 바깥쪽에서 자성이 있는 물체를 가져다 대면 그 위치에 가서 이렇게 다 관찰을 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기존에 있던 캡슐 내시경은 일 초에 약 여섯 장 정도의 사진을 찍습니다. 어, 하지만 저희 ETRI에서 개발한 캡슐 내시경은 그보다 네 배 더 많은 일 초에 스물네 장 정도의 사진을 찍는데요. 일 초에 스물네 장은 거의 동영상과 다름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바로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캡슐 내시경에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또 전등이 있어요. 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다니면서 이렇게 반짝반짝 네, 빛이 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이 이제 캡슐을 섭취하게 될 텐데요. 캡슐을 섭취하게 되면 바로 식도를 지나갑니다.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빛이 나면서 이렇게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것을 보실 수 있네요.
네, 이렇게 빛을 비추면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음.
지금 현재는 상부 위장관, 즉 식도와 위 정도의 곳들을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현재는 하부 위장관, 즉 대장까지도 보실 수 있게 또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캡슐 내시경은 지금 한국에서 사용이 많이 되고 있는지요?
어, 사실 저희 연구원에서 개발한 캡슐 내시경은 국내용이라기보다는 해외 수출용을 겨냥해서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워낙 의료 복지 혜택이 좋기 때문에 내시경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나라들을 위해서 저희가 수출할 목적으로 저희는 이 캡슐 내시경을 개발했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도 한국에서 캡슐 내시경을 먹고 내시경을 한다면 조금 더 편리하게 진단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제 내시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캡슐 내시경으로 조금 더 쉽게 네, 이렇게 몸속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